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모든 것을 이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모든 것을 참아냅니다. 상대방의 실수와 연약함을 보고 쉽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믿습니다. 상대방의 가능성과 변화의 여지를 끝까지 신뢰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바랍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소망하며 끝까지 기다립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견뎌냅니다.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쉽게 포기하거나 무너지지 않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며 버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끝까지 참으셨고 배신한 제자들조차 끝까지 믿으셨으며 그들이 회개하여 돌아올 것을 끝까지 소망하셨고 모든 고난과 조롱을 끝까지 견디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사랑은 얼마나 오래 참는 사랑입니까? 우리가 믿고 소망하며 견뎌내는 대상은 하나님의 약속입니까? 아니면 나의 욕심입니까? 오늘 하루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끝까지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